아아 알립니다. 그제 장승포 맛집 맑은 농장 바베큐에서 알립니다. 아아 알립니다. 옥화마을 문어마을 무지개 바다 윗길에서 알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바구아지매 옥명숙입니다. 오늘은 맑은 농장 바베큐에서 먹방을 소풍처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돈 모시는 마음으로 메뉴 돈놈, 난놈, 야한놈, 고귀한 놈, 귀한 놈, 하루살이 김치찌개 등등 맛있는 맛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며 담소 한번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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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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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어요. 하고, 한 명 떨어져가지고.
아, 요 앉아갖고 내, 나, 나, 하면, 내, 내 여기 앉을까?
아니, 형님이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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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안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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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요, 요, 앉으라고? 어, 어.
아니면 이쪽 의자 한개 하나 빼요.
안 되죠?
아니면, 아니면 의자 좀 당겨가지고 같이 앉아.
그 의자를,
아니, 의자 또 있잖아. 의자 나중에 해가지고 당겨가지고 좀. 내가 그, 냈다, 냈다 사장님.
아, 아, 메토 사장님이시네요. 어, 보세요. 저 이름명 옥림마을에 있는 맑은 농장 바베큐 전문점에 나와 있고요.
비주얼.
저희는
한번 보여주세요.
그리고, 형님 알지?
돈놈, 돈놈.
이, 이 앉은 사람이 제일 부지런히 언제
예.
고기나 구워 먹는 거예요.
어, 술도 하고, 고기도 구워도 되고, 알죠?
오.
고기 구워 먹는 거예요.
먹을 줄만 알고.
예.
음,
입맛 살아가지고.
이거 그, 저, 잔 들어, 잔, 잔 들어, 잔.
오, 잔도 빛깔이 너무 좋아요.
아, 그냥 말고.
작은 잔이 필요 없잖아요.
소주 안 넣고.
소매, 소매가, 그, 저번에 하던 거 해- 해라니까.
이, 이거를 여기 부어서
지금 맨날 가르쳐줘도 안 된다니까, 지금.
아니, 어렵죠.
이거를 여기에 부어요.
아니,
일어나세요.
먹는데 치중을 해서 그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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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워놨잖아. 비워놨잖아. 이거를 여기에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가세요.
엉- 엉덩이 들고, 사과할
아, 죄송해요.
이까지.
때는 엉덩이 들고. 예.
저는, 아, 배워도 머리가 나빠서 이런 건 뭐, 뭐 모른다.
보고 있나?
저는 나쁜 거는 안, 절대 안 배우거든요.
아, 앉으세요. 앉, 앉고 빨리 빨리 술 마세요.
아니 여기까지 부으세요.
자, 볼까요?
옆에, 서- 옆에 그 선생님 계시니까 선생님한테 잘 들으세요.
찍어봐요.
줄줄줄줄 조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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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으세요. 더 많이 많이.
이거 완전 소풍이에요. 피크닉.
돼요?
더 더 더. 어 됐어요. 그래서 병 이렇게 돌리고 한 치고 돌리고 탕.
아,
톤.
와, 어, 뭐, 안에 뭐가 들어있다.
오!
여기 부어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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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빨리 먹어주는 게 빨리 부어줘야지. 부어야 먹지. 그냥 먹나.
어머, 이 냄새에 취해서 음식이 막 들어오라 그래요, 들어.
원래 이, 이 연기랑 냄새는 이쁜 사람한테 가는 거거든.
네, 이쁜 사람한테.
그것도 오늘 빨간 옷 입었다고 이쁘, 이쁘다고 그
아, 아. 제가 블로그를 할 때 닉네임이 빨강머리 애니였잖아요.
오늘도 이제 오해를 하시, 이제 오, 오해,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요 앞에 이제 선글라스 끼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이 이게 사장님이 아니고, 우리 일행입니다, 일행.
자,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용요. 예, 사장, 사장님 같아요.
예. 호스는 사장님이죠.
음.
예.
아, 사장님 착각하면 어때요?
여기 일손, 일손 모자란다는데 한번.
뭐, 고기도 구워본 사람이 먹어본 사람 안 받고, 예.
어.
그리고,
아, 수저, 수저, 수저가.
아, 근데 잘하세요. 어. 아, 오늘 연기까지 환상적이에요.
그리고,
아, 진짜 피, 오늘 피 끓이는 것 같아요. 오늘 다 같이 오늘 우리 주일 브라더스 회사에서
네, 네, 네.
아저씨, 앉으세요.
맞죠?
앉으면, 서 있으면 얼굴 안 보여.
주일 불안했어.
발음 잘하세요.
예, 예,
주일이 보라졌습니까? 뭐, 발음 잘하세요.
예, 예, 리얼 받침이 아닙니다.
요- 요즘 그, 이병헌이 나오는 거, 우리들의 브로스인가 뭐,
모르겠습니다. 예, 드라마는 안 봅니다.
그, 그 드라마도 안 봅니까?
예, 드라마는 안, 안 봐요.
이병헌 나오는데,
난 TV를 30년째 안 봤어요. 뭐
어, 저, 저도
TV를,
하는지 몰라요.
TV는 바보 상자예요. 왜 봐요, 그거?
그렇지. 바보가 되기 싫었어.
이거 하면 안 될 거죠?
아, 근데 똑똑한 놈 많던데.
이, 요즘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봐야, 그, S, 에, 아니, SNS 그 추세가, 추세를 따라가야지, 우리가 요즘.
그 인터넷 보면 다 나오는데. 예.
음.
왜 봐요?
소맥 드시는 거예요? 소맥 드세요?
아, 안 드시는데.
안 드셔?
드실 겁니까?
아,
이게 제 건가요?
네.
네, 해보세요. 지금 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와, 이거 소세지하고 소떡. 소떡 있네요.
소떡?
소, 아, 비엔나, 비엔나, 비엔나.
아니요, 아니요. 그, 야한 놈. 야한 놈. 제목이.
그냥, 약간 야한 놈 말고,
아이,
아니에요.
야는 덜 야한 놈.
별로.
아, 야한 놈이라고 하는데 매우 따로 있어요.
예, 예.
소세지님.
예.
음.
근데 제목이 좀
음,
어.
특이하긴 하다.
음,
사장님.
어, 제목이 그러다 보니, 넘넘넘?
예, 옛날에 그 영화 중에 놈놈놈 있었잖아요. 내가 그
아, 뭐, 뭐.
음, 음,
사장님 그걸 약간 따라 하신 것 같아요.
음.
음. 재미는 있어요. 근데,
난놈, 뭔 놈, 뭐는.
그, 아니, 메뉴 한번 읽어주세요. 그, 그, 이제, 놈이, 놈이 이제 한 세 개인가 있는데, 예.
어, 메뉴, 넘, 놈이 많이 있어요.
자, 아, 멋집니다.
한 세 놈이 있는데,
아, 나그네 고맙습니다. 자, 거제 시민에게 고하노라.
오,
맑은 농장 바베큐 매너를 읊노라.
아, 그 발음 안 좋네.
예, 발음이 안 좋습니다.
안에 묶고 얘기를 묶고.
등놈 3만원, 600g 2인 기준. 난놈 오리 한 마리 48,000원. 야한놈 소세지 세트 16,000원. 추가 시 반씩 주문 가능하고요. 세트 메뉴 고귀한 놈 오리 플러스 삼겹 플러스 그때그때 달라요. 4인 기준 6만원. 귀한 놈 오리 플러스 삼겹 플러스 그때그때 달라요. 2인 기준 4만원. 한 메뉴 따끈따끈한 메뉴죠. 수제 돼지갈비 만원.
1인분이고, 오리 불고기 2인분 35,000원.
아저씨, 그 발음이 안 좋으니까 일단 맥주 한 잔 먹고 얘기해.
음, 네.
예. 꼭, 꼭 괜찮은 여, 여자분들은 다 갔더라.
저 결혼을 했다는 거. 예, 다 같이요. 음.
여기 가신 분, 그 옆에 가신 분, 가신 분, 여기 가신 분, 아, 그, 결국은 내만 안 갔네?
음. 음.
안 간 건지 못 간 건지 알 수가.
안 가기도 하고 못 가기도 하고. 음.
아직까지는, 아니, 못 갔다고 안 하고 싶습니다.
버티기도 하고. 네.
안 간 걸로 합시다.
예, 그렇죠.
예.
0563 882 0038.
아니, 그리고 저 얘는 이제 양념인데 얘는 이제 소금구이네요.
난놈 한번 보여주세요. 김동석 감독님, 난놈 좀 보여주세요.
이거 보고, 이거 한번 보고. 일단 비주얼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네.
이거 안 멋져요, 이거. 와.
난놈, 난놈, 어, 난놈.
난놈 비주얼.
여러분, 이거 대나무 같은데, 와, 예쁘다.
아, 좋아요, 좋아요.
난놈 비주얼입니다.
네, 이거, 이 대나무는 신우대예요, 신우대.
진우네.
아.
예, 제가 또 대바 속에서 컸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많은 편이죠.
자, 여러분, 추, 추마조 이게 롤리, 롤리, 롤리.
여기는 놀리 놀리가 아니고, 그래야지. 하와이 또.
아, 하와이.
아,
올라라라라라, 올라라라라라, 올라라라라.
훌랄랄라, 훌랄랄라.
내가 그랬죠. 춤을 출 때는 엉덩이가 보여야 된다고.
자,
음.
예. 아니, 뒤로 해가지고, 뒤로 해가지고, 엉덩이, 앉으세요.
훌랄랄라.
스커트 안 했네, 앉으세요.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
근데 훌랄랄라 하려면 미안해.
미안해. 너를, 너를 못 알아.
I'm sorry.
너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까지 너의 하나의 몸짓이 지나지 않았지.
뭐, 뭐야, 그, I'm so sorry.
응.
너의 이름을 불러주자마자 너는 나에게 와서
내가 너의, 이제 조금 전에 내가, 내가 소시지라고 불러줬을 때 너는 나에게 와서 너는 나에게 내 입속으로 들어갔다.
1점만 하세요, 1점만. 1점만 하세요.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소시지가 되었다. 하하하하. 나는
너, 나 아니죠.
예? 아, 1점 하세요. 다시, 당신은 누구십니까?
너, 누구십니까?
나는
조용히 하라. 다시, 다시, 당신은 누구십니까?
누구십니까?
저는 장민주의 지인이고요.
장민주가 없는데요.
아, 아, 예, 이런 분위기는
아, 그,
예.
처음인데 고현동에서 아이를 키우는 조용히 살고 있는 그냥 주부, 예?
예. 200제호.
이배째.
100제호 2.
아, 예.
200제호.
제왕, 제왕은 두 번 했고요.
배째 둘,
제왕 두 번.
아, 예.
배째둘, 배째둘.
세 번은 할 생각은 없습니다.
나
여러분, 예, 예, 자녀 교육은,
아, 여기서 끝.
그,
예, 확실히 여기서 끝.
예, 자녀 교육은.
아니, 근데 그, 아, 그거, 그 음식을 어떻게 이렇게 잘 조리하세요? 뭐, 평상시에도 막 이렇게 집에서 많이 해주십니까?
와.
아, 예, 예. 요리는 막 항상 하고 있습니다.
매미까지 왔다, 매미, 매미, 매미.
의미가 있다고?
어?
그 주위에.
어, 소개를 하라 해서 계속 뭐,
보이나?
어.
뭐 이렇게 하시고.
아, 소개도 잘하세요.
야, 니는 사람 불러 먹었노.
아, 예.
어.
어.
못하는 건 뭐예요?
못하는 건 뭐야?
네?
못하는 거요?
내가 잘하고 있네.
음.
돈 버는 일이요.
아까 소리 들리는 거예요.
돈 버나니,
아, 자,
예.
어, 지금 보니까 돈도 잘 벌겠어요.
예, 예.
아, 네.
여러분,
여러분,
시켜주십시오.
응원해 주십시오.
구직, 구직합니다. 구, 자, 자.
모든 일이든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아까 소상공인,
네.
소상공인으로 해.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수사고 반갑습니다.
아, 소상공인 보고, 보고.
아,
요, 요, 어,
소상공인 열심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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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무국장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회장 아니면 사무국장. 사무국장님.
자, 본인만의 매력,
취업시켜주세요.
네.
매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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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매력, 매력.
내려 할 때는 댄스지. 댄스, 댄스, 댄스,
댄스 라이프.
아, 아니요.
노래 잘 불러요. 아, 노래 잘.
노래, 와.
아니요, 아니요. 노래 그런 거 아니고요.
어.
아, 맞아.
항상 싹싹하고 인사
아,
조신조신하게.
잘하고, 예, 모든 일이든 시켜주시면은, 예.
음. 주시면, 예,
갑자기 급 조신.
아, 예, 모든 일 싹싹하게 잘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좀
감사합니다.
자, 나중에 그러면 연락을 어떻게 하면 되죠?
전까지는 이렇게.
이제 우리,
면접 합격.
아, 연락을 박주, 박주일한테 하면은, 아, 연락해 드릴게요.
어, 저, 박준 씨한테 하면 010, 010-2562-4451번으로 전화 주시면
예, 예, 공무원분한테 해주시면
어,
됩니다. 예, 예.
공무원분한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잘하네. 박주일이가 취업까지 도와주네.
음.
와!
박수!
박주, 최고, 최고, 박주희, 박주희.
아, 자, 기호 10번.
요즘 하면 안 됩니다.